구독, 좋아요.
자, 그 다음 주제 또 한번 보겠는데, 요즘 뭐 어떻게 보면 장보러 나가시기가 참 두렵다 할 정도로 물가가 좀 심상치 않게 오르고 있는데요. 이재명 정부에서 이 여름철에 물가 안정을 위해서 가공식품 할인 행사 이런 거를 추진한다고 합니다. 뭐 50%를 깎아준다 그러는데, 식품업계에서는 일단 뭐 매년 휴가철 되면 하는 행사였다 그러면서 정부한테는 협조하겠다 뭐 그런 얘기는 하고 있는데요. 그런데 물가 상승의 이 책임을 몽땅 다 식품업계의 이 손목을 비틀어서 감당하려고 하느냐, 이래서 지금 식품업계들이 좀 입이 좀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유통업계도 정부의 요구에는 일단은 뭐 협조는 하겠지만, 그런데 얼마 전에 이제 뭐 추경한다고 그래가지고 민생 쿠폰 지금 쫙 뿌린다고 하는데, 민생 쿠폰의 사용처에 이 대형 유통마트, 그러니까 대형 마트들은 지금 다 빠져 있지 않습니까? 기업형 마트들은 안 돼 있고 뭐 동네에 있는 조그만 슈퍼마켓 이런 것만 지금 쓰라고 지금 그렇게 해놨잖아요. 그래서 이거 역차별하고 있는데 우리가 왜 협조를 해야 되냐, 이래가지고 또 지금 불만이 굉장히 많다고 그럽니다. 일단 이재명 정부에서 지금 정부 들어오고 나서 이렇게 가공식품의 물가가 좀 굉장히 오르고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이재명 정부 출범하고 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한 달밖에 뭐 안 되긴 했지만 물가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그런 기미가 보이고 있거든요.
네.
지금의 물가 동향 같은 것들 이거 어떻게 보시는지요?
뭐 일단 이제 물가를 올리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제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있거든요.
예. 아, 기대 인플레이션.
예, 기대 인플레이션. 그러니까 뭐 그게 뭐 6개월 단위로도 있고 1년 단위로도 있는데, 그러니까 앞으로 6개월 후에 물가가 올라갈 것 같아요라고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1년 후에 물가가 올라갈 거예요, 갈 것 같아요라고 질문을 합니다.
예. 예.
그러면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상대적으로 이제 실질적인 물가도 올라가죠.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그 물가라는 게 사람들이 체감적으로 이게 뭐 가격도 비싸질 것 같고 나 임금도 좀 올라갈 것 같고 전체적으로 좀 가격이 올라갈 것 같은데라고 하면 기업은 어쨌든 가격을 인상을 합니다.
어. 예.
그러니까 기대 인플레이션이 상승한다라는 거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입으로 꺼내지 않을 뿐이지 소비 쿠폰하고 그다음에 돈을 뿌리면 결국은 물가는 올라간다라는 걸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는 거죠.
예.
근데 이게 흔히 말하는 이런 식품 업체들이 이걸 모르지 않을 거거든요.
음.
당연히 아 이렇게 되면 인플레이션 올라갈 거고, 근데 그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그렇게만 생각하세요. 뭐 원료 가격은 안 올라가던데 근데 왜 근데 가격을 올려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, 이거는 이제 예전에 이제 이재명 그 대통령이 이야기했던 거, 그 커피 한 잔에 120원 원가, 그거랑 똑같은 발언입니다.
음. 아, 아, 예, 예.
<laughs> 그러니까 예, 라면을 만들더라도 원료가 밀가루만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. 거기에 결국은 핵심은 인건비 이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,
근데 아시는 것처럼 지금처럼 뭐 최저임금 인상부터 해가지고 어쨌든 시장에 돈이 풀리면서 결국은 물가가 올라가고 네.
화폐 가치가 지금 뭐 폭락하고 있으니까요.
그렇죠. 인건비가 올라가는 요 환경에서 그럼 식료품 그러니까 원재료 가격이 안 올라갔다고 해서 식료품 업체들이 가격을 안 올리는 건 확실하게 손해가 날 수 있다는 거고요.
음.
또 하나는 이거는 좀 기분 좋기도 하고 좀 우리 입장에서 좀 아쉽긴 한 거는 뭐냐면 우리나라 지금 가공식품이 세계적으로 굉장히 잘 팔립니다.
엄청 잘 팔리죠.
네, 엄청 잘 팔립니다. 그러니까 네, 네, 불닭볶음면 난리 났죠.
아까 나왔던 이 불닭볶음면? 요 삼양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주가가 완전히 뭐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더라.
170만 원. <laughs> 네, 네.
황제주가 됐습니다. 예.
그러니까 그만큼 잘 팔리고 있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만 가격을 할인하는 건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
음. 아, 그런가요?
네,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어쨌든 글로벌 전체적인 이제 가격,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생산한 걸 결국은 또 해외로 해야 되니까 생산 라인 자체가 가동이 빡빡하지 않습니까?
예. 음.
그러려면 그걸 더 돌리기 위해서는 또 이제 잔업도 많이 해야 되고, 그럼 인건비가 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인상될 수밖에 없는 구간인데, 여기서 자꾸만 이제 그 기업, 흔히 말하는 이런 유통기업이나 아니면 이제 이 식료품 기업들에게 아니 너희가 왜 자꾸 올려?
음.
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.
음.
저는 이 사태를 보면서 어떻게 느꼈냐면 정부가 자꾸만 불을 지르고 있어요.
아, 정부가 오히려 지금 물가 상승을 부추긴다.
아, 왜냐면 돈을 안 풀면 되잖아요.
아, 그게 제일 먼저네요.
왜? 아니 여기서 불을 지르고 있는데 여기 불 났다고 불 끄라고 하고 있잖아요. 불 지른 사람은 자꾸만 옆에서 불을 지르고 있는데 불을 안 지르면 되거든요.
예, 예. 그러니까 불을 막 지르면서 식료품 업체한테 야, 네가 가서 꺼.
여기 불 났으니까. <laughs> 네. 네.
그리고 저쪽 그 마트한테 야, 네가 가서 꺼. 지금 그러고 있는 격이다.
정확하게 지금 하고 있어요. 예, 진짜 답은 딱 하나입니다.
아,
안 풀면 됩니다. 돈을 안 풀면 되는데, 네.
진짜 밉겠다. <laughs> 예.
근데 자꾸만 가서 뭐 자꾸만 하라고 하니까 억울하겠죠. 근데 뭐 어떡하겠습니까?
음.
또 정부, 특히 이제 내수주, 그러니까 내수업체들은 또 정부 눈 밖에 나면 안 되니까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되고요.
예, 예. 음흠.
저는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이제 흐름이 결국은 단기적으로는 어쨌든 뭐 이 표심으로 받아들일 수는 있겠죠.
예.
예, 표심으로 뭐 끌어들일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좋지 않다. 인플레이션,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렇게 돈을 푸는데 인플레이션이 낮아질 가능성은 없다라고 생각되고요. 그런 과정에서 결국은 물가가 올라갈 때 이제 지금은 국민들은 내가 당장의 체감이 안 되니까, 물가라는 게 뭐 큰 우리가 전쟁이 난 게 아니니까 한 번에 급등하진 않아서 이게 내 당장의 체감은 안 되지만 한 1년만 지나도 누적되는 거거든요, 물가는.
음. 음.
그러면 이게 나중 되면 어느 순간인가 짜장면 한 그릇 이제 15,000원이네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부터 저희는 감시를 잘해야 된다. 이렇게 저는 계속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예. 이미 술 드시는 분들은 그 체감을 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요즘 뭐 맥주 한 병이 6,000원이라면서요.
맞습니다. 여의도 기준 한 8,000원 합니다.
<laughs> 와, 그럼 뭐 회식한다고 이렇게 뭐 친구들하고 야, 우리 소주 한잔 하자 그런 얘기 못 하겠네요.
<laughs> 아, 요즘에 소맥하면, 저희 회사에서 소맥하면 제가 눈치를 줍니다. 그냥 소주 먹자고. <laughs> 술값 너무 많이 나온다고.
야, 근데 여러분 진짜 무서운 얘기 뭔지 아십니까? 지금 그 추경을 일단은 지금 뭐 통관을 시켜놨죠. 근데 아직 집행도 안 됐어요. 아직 돈이 안 풀렸어요.
네.
30조 원이 아직 안 풀렸는데 물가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겁니다.
풀리면
이제 실제로 풀리면은 진짜 올라가겠죠.
근데 그 요거 하나 이야기 시간이 되면 하나만.
예. 네네, 말씀하시죠.
아까 그 우리 의원님이랑 이야기하실 때 상법 개정 이야기하실 때 저도 이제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지금 여러분들이 감시를 잘 해, 물론 뭐 자사주 매입 소각 의무화 이 부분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불편한 사람이긴 한데 지금 민주당이 그 이야기를 하거든요.
네. 네. 음. 네.
우리가 너무 이제 주주 편만 들었고 기업 편을 안 든 것 같다.
음. 음.
그래서 배임 횡령 관련 부분을 조금 배임죄에 대해서 완화해 주려고 하지 않습니까?
음.
근데 이거는 분명히 이거는 감시를 잘 하셔야 돼요. 이거 쉽지 이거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의도가 너무 다분합니다.
어떤 의도가 있나요?
그러니까 뭐 명확하지 않습니까? 물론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기업하기 좋은 사람, 그러니까 주주 충실의 의무 때문에 혹시라도 그러니까 경영 관련 부분을 판단을 잘했는데 소송 걸릴까봐 아 이거는 우리가 좀 완화해주자라는 거잖아요.
음. 네네. 예.
근데 이 만약에 배임 관련 부분을 좀 법을 느슨하게 하면 가장 수혜를 보는 분이 계십니다. 지금 이제 이재명 대통령.
아니, 어떻게?
왜냐하면 지금 성남 FC부터 해가지고 대장동 다 지금 배임 관련 부분이잖아요.
아.
그게 지금 다 엮여 있잖아요. 그 만약에 이걸 풀어주면 나중에 뭐 혹시라도 이제 뭐 재판을 어떻게 받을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혹시라도 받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라도 감해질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고요.
예, 예.
또 하나는 아까 의원님이랑 말씀 잘하신 것 같은데요. 지금 주주 충실의 의무 때문에 그러니까 주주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YTN이라든지 특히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주주 입장에서는 전기료를 올려야 되거든요.
예, 예. 방송사들, 예. 예, 예.
그런 거 소송 많이 걸릴 거예요.
음.
그러면 그거 관련된 소송 걸렸을 때 본인들의 입맛에 맞는 소송은 배임 관련 부분을 좀 느슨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걸 지금 판을 깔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물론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배임죄에 대한 좀 부분을 완화시켜 주는 건 긍정적인데 여러분이 판단하시기에 이게 민주당이 기업을 그러니까 흔히 말해 좀 살려주기 위한 거다라고 생각하는 건 좀 어렵다.
아하.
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. 저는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야. 여러분 이런 거는 진짜 경제뉴스 보실만 좀 하다라는 그런 생각 좀 드시죠. 문서진 경제평론가가 일반 경제 뉴스에서는 진짜 짚어주지 못하는 그런 부분을 잘 짚어가지고 이재명 정부에서 또 민주당이 지금 무슨 짓을 뭐 우리가 속된 표현으로 야로를 부린다고 그러는데 그런 짓을 하고 있는지를 잘 좀 짚어주셨습니다. 아, 이런 거 알고 계셔야 된다니까. 진짜 뉴스를 보시는데 이것이 뉴스다를 보실 때는요, 단순하게 일반 뉴스를 보는 게 아니라 아, 내가 속지 않기 위해서, 당하지 않기 위해서 공부를 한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뉴스를 좀 봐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문서진 경제평론가와 함께 이재명 정부가 밀어붙이고 있는 경제정책들, 그리고 미국에서 오히려 트럼프가 우리 한국 기업들을 도와주고 있는 이런 상황들 한번 짚어봤습니다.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네.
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루테인 밀크시슬, 혈행 개선, 노화로 인한 눈 건강, 간 건강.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2개월분 한 박스에 3만원, 6개월분 3박스에 84,000원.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 전화문의는 1661-6915, 전화문의는 1661-6915.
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면역보감 데일리 스틱 2024년 건강기능식품 대상 높은 흡수율, 휴대와 섭취가 간편한 스틱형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33,000원, 3개월분 3박스에 90,000원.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 전화 문의는 2661-6915, 전화 문의는 2661-6915.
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혈당혈압 콜레스테롤 케어 솔루션, 식후 혈당 상승 억제, 체지방 감소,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, 높은 혈압 감소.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25,000원, 3개월분 3박스에 66,000원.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 전화 문의는 1661-6915, 전화 문의는 1661-6915.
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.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